안개 속의 그림자.
음! 한심한 것들!
바람 부는 날 한계라니 대단한 작전이군요.
당장 물러가라!
제노스님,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. 이번엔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.
좋다. 더 이상 실수하지 마라.
감사합니다, 제노스님.
아,
아, 왜 이러세요?
이러다 쫓겨나면 어쩔 거야? 무능한 너희들 때문에 정말 못 살겠다.
무능하다고요?
작전을 세운 건 카라님이잖아요.
너희들이 일기예보만 알아봤어도 이런 일 없잖아.
카라님 작전 자체가 허점투성이라고요.
맞아요.
너희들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?
네, 그래요.
그렇다면 단단단 해체!
네?
이제 너희랑은 끝이야.
어? 어?
해체해버렸네.
나타났구나, 이 나쁜 외계인!
응? 어.
미니 특공대가 상대해주지.
여기서는 미니 특공대가 영리구나. 어릴 땐 우리도 정의의 우주 해적이 되고 싶었는데, 그런데 지금은... 어, 뭐지?
<laughs> 걸려들었군.
잠깐! 안 돼요!
저기 카라님이 계십니다.
절대 쏘면 안 돼요!
미니 특공대를 단숨에 없앨 좋은 기회인데 카라가 왜 저기 있는 겁니까?
그, 그건...
멋대로 행동한 책임은 스스로 져야지요.
안 돼!
감사합니다. 어? 어, 어? 저기. 어?
응?
어?
저, 저건!
미사일이야!
안 돼!
엑스디스크! 썬더 울프! 아! 괜찮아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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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다친 데는 없어요?
네? 네, 괜찮아요. 너무 멋있어요, 블루.
아, 내가 할 말이죠. 아이들을 구해주려고 했잖아요.
아,
볼트, 지금 부두에 미스트가 나타났어.
알았어, 바로 갈게. 그럼 아이들을 부탁할게요.
아, 아, 네.
고마워요, 미니특공대!
멋있다.
모두 조심해.
<laughs> 오늘의 날씨는 확인했다. 이번에야말로 안개 지옥의 맛을 보여주지.
이런, 우릴 기다리고 있었어. 함정이야!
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?
소리가 울려서 위치를 파악할 수가 없어.
아! 이대로는 안 돼. 어떻게든 찾아내지 않으면. 어? 마음의 눈으로 보는 거다. 바로 그거야. 마음의 눈으로 보는 거다. 음. 어! 저기다. 자, 하! 자, 하!
나를 찾아내다니. 그렇다면
물속에선 안개를 못 만들지. 더블 소드건 X! 샤!
제노스님, 저에게 마지막 힘을!
특공 펜타엑스 머신 탈진!
최강 엑스파워 미니 특공대 지구를 지켜내는 정의와 평화 수호자. 푸른 하늘을 어두운 먹구름 뒤덮어도 두려워하지는 마. 내 곁에 친구들이 함께 있어. 엑스파워 끝없는 용기로 어둠을 헤치고 함께 달려 빛나는 태양을 향해. 미니 특공대 최강 엑스파워 미니 특공대 지구를 지켜내는 정의와 평화 수호자 미니 특공대.
단숨에 끝을 내자! 받아라! 건 스트라이크! 아, 뭐야? 어디로 사라진 거지? 트윈 블레이드! 순간적으로 안개처럼 변하고 있어. 이 상태로는 공격도 안 통해. 지난번처럼 강력한 바람이라도 불면. 바람? 그거다, 볼트! 합체해야 해! 아! 포톤 허리케인! 그렇지! 허리케인에 포함된 전기장이 저 녀석이 연기처럼 변하는 걸 막아줄 거야! 좋았어! 합체다! 특공 펜타트론 합체!
자, 받아라! 포톤 허리케인!
이 정도쯤이야. 아니, 이럴 수가.
좋았어! 이제 더 이상 안개처럼 변할 수 없을 거다! 마지막이다! 코스모 웨이브!
아, 다행이에요.
살아계셔서.
당연한 거 아니야?
그럼 단단단 재결성이죠?
앞으로도 제노스님을 위해 힘내자고요.
이대로 괜찮은 걸까? 응.